저희 개니님의 매력 포인트 세 가지.
잘생겼다, 머리 크다, 예쁘다. 아, 예뻐요.
이게 실제로 만나본 적 있어요? 실제로 만났어요?
저는 있어요.
있어요?
네.
진짜? 홍석천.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저는 호호티비의 도비입니다. 제가 오늘 혼자 단독 엠씨를 보게 되었는데요. 제가 단독 엠씨를 보게 된 이유는 바로 코로나로 인해 축제를 즐기는 여러분들을 위한 랜선 축제를 기획했기 때문입니다. 예! 네, 그러면 오늘 축제는 일 부, 이 부로 해서 나눠져 있는데요. 일 부는 바로 팀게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일 팀부터 소개할 건데요. 어, 일 팀은 배가 고파지는 이름인데 삼각김밥팀 모셔보겠습니다. 네, 삼각김밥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삼각김밥 용용,
미니,
다라입니다.
왜 팀명 이름이 삼각김밥이실까요?
저는 함창김,
저는 김애김,
전 디양방김.
그래서 삼각김밥.
음, 그러면 제가 팀게임 진행하기에 앞서 각오 한마디를 드릴 건데 각오 한마디 한번 부탁드릴게요.
일 등은 우리 거!
그럼 이제 이 팀을 만나볼 건데요. 이 팀 이름은 블랙핑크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이 팀 블랙핑크 팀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랙핑크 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블랙핑크 in your area입니다.
어, 저희 블랙핑크 팀도 왜 이름을 많고 많은 이름 중에 블랙핑크로 지으셨는지 한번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저희 옷을 보면 딱 여기 핑크랑 블랙 해서 블랙핑크.
이유는 그게 전부인 거죠?
네네.
네.
다행입니다. 네, 그러면은 블랙핑크 팀 오늘의 각오 한마디 한번 들어볼게요.
각오요?
저희는 삼각김밥팀을
찢어버리겠습니다.
오!
보셨나요?
네, 찢어버리겠습니다.
진정 가시고 그러면 이제 다른 팀도 만나봐야 되니까 마지막 팀으로는 혼성그룹인가요? 이름이 쿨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저희 마지막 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저희 화목의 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쿨팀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쿨이에요.
그러면 저희 쿨팀의 각오 한마디 듣고 이제 게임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블랙핑크 팀이 앞팀을 찢어버린다 했는데 저희는 블랙핑크를 black and pink로 찢어버리겠습니다.
오! 네, 그러면 저희 바로 게임하러 가볼까요?
구독, 좋아요, 호호티비.
일 라운드 게임은 다들 들어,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오 초 말하기 게임입니다. 네, 여러분들 일단 등 의자 뒤에 붙여주시고 제가 종을 치면 움직이는 겁니다. 가전제품 다섯 가지. 오, 사, 사, 이, 일.
냉장고, 저기 전자레인지, 가스레인지, 다섯 가지였어요. 다섯 가지?
가전제품 다섯 가지.
냉장고, 전자레인지, 헤어드라이기, 오븐, 믹서기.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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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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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바로바로 칠게요.
네.
오, 엄청 빠르십니다.
문제 내세요.
호남에서 제일 좋은 사람 두 명.
정유진 민국 선배님.
아, 이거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 쿨이님 두, 이 점으로 선도하고 있습니다.
아니, 거의
한식 다섯 가지.
된장찌개, 김치찌개, 순두부찌개.
한식 다섯 가지.
아, 김치, 김치. 아, 된장찌개.
중식 다섯 가지.
어, 탕수육, 어, 짬뽕, 짜장면, 짬짜면, 어, 볶음밥. 아.
중식 다섯 가지. 어?
아, 통화하셨는데.
땡땡땡땡.
아, 통화 안 해요?
아, 통화하면 안 해요?
중식 다섯 가지.
짬뽕, 짜장, 탕수육, 아, 탕, 짬짜면, 마파두부.
걸그룹 다섯, 다섯 개.
블랙핑크, 에이핑크, 트와이스, 소녀시대.
땡땡땡. 보이그룹 다섯 개.
핀스타, 비원에이포, 엑소, 엔시티.
걸그룹 다섯 개.
블랙핑크, 에이핑크, 트와이스, 투애니원, 싱, 어, 핑크.
어?
아!
이렇게 할까요?
아,
아니, 이렇게 하다 이게 뭐예요, 이게?
여러분들도 간절한 눈빛을 보내면 시간이 멈추는 마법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시간이 좀 다르게 흘러가는 거. 저희 블랙핑크 팀 아직 한 분도 맞추시지 못했는데 조금만 분발하세요. 그러면은 제가 다시 시간이 멈추는 마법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기대할게요.
아니, 무슨 육상 선수신가요? 저희 호남대학교 학과 다섯 가지.
항공서비스학과, 응급의학과.
저희 데니님의 매력 포인트 세 가지.
잘생겼다, 머리 크다, 예쁘다. 아, 예뻐요. 예뻐요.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머리 크면 뭐하죠?
매력 포인트지.
아, 매력 포인트예요.
아니야,
매력이 아니고.
네.
아, 근데 내가 아니라 데니인데? 이럴 수 없다, 진짜. 아, 근데 데니 보고 상처받으면
한국 위인 세 명.
어, 이순신 장군, 강감찬 장군, 어, 그리고 어, 정약용 선생님.
강감찬 장군. 어, 장군이 아니잖아.
위인.
위인, 위인.
잘 부탁드려요.
의류 브랜드 다섯 가지.
스파오, 아디다스, 나이키. 이거 뭐야?
의류 브랜드 다섯 가지.
스파오, 아디다스, 나이키, 뉴발란스, 퓨마.
모두가 두 명씩 지금 탈출하셨는데 여기서 한 번만 맞추면 여기서 일 등인 거예요. 다들 긴장하시고.
네.
어, 잠시만.
알았어요, 알았어요. 질문이 안 나, 제시어가 안 나왔으니까. 스무 다 골랐나요?
네.
엠씨의 매력 포인트 다섯 가지.
잘생겼다, 말 잘한다, 일 잘한다.
엠씨의 매력 포인트 다섯 가지.
잘생겼다, 귀엽다, 깜찍하다, 발랄하다, 순정파다.
야, 순정파도 어떻게 알아?
깜찍하다 뭐야? 깜찍하다 뭐야?
발랄하다 뭐예요?
저희 삼각김밥팀이 일 등으로 일단 게임을 탈출하셨고요. 이제 남은 쿨팀과 블랙핑크팀 치열한 이 위전 기대하겠습니다. 호남이 멤버 다섯 명.
민국이, 성규, 수아 선배님, 충성 수아 선배님, 정유진, 그 다음에 시... 아!
내가 구멍이었어.
나 이거 두 번째로 앉아요. 너무 신나요.
가전제품 다섯 가지.
믹서기, 청소기, 다리미, 세탁기, 김치냉장고.
아!
오!
아 이거 막판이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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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왜? 왜 틀려?
색깔 다섯 가지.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초록색, 보라색.
첫 번째 게임 일 위 삼각김밥팀, 이 위 쿨팀, 삼 등 블랙핑크팀. 네, 이 라운드 게임 양세찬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저의 성별은 뭔가요?
성별이 그 성염색체가 X, X, Y인가?
똑바로 해라.
엑스엑스는 아니에요. 엑스엑스는 아니에요.
엑스엑스는 아니에요.
엑스엑스.
이 사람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전 몰라요.
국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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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애매한데.
이중국적? 이중국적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그거 이중국적은 아닌데, 아 약간 유학 다녀오셨어요.
그냥 국적.
유학을 다녀오셨는데 국적? 국적이 약간 애매한데? 그치, 애매해.
국적 없는 사람이 있나요?
전 몰라요.
국적.
땡.
끝이에요?
네.
아, 유학 다 갔다 한국으로 온 거예요, 그럼?
어어어.
아, 한국으로 유학
어, 한국으로 왔어.
남자예요, 여자예요?
어.
조금 애매한데.
너무한다 진짜.
아니, 겉으로는 약간 좀.
아니, 약간 아까 과학처럼 설명해주면 안 돼?
어, 안 돼요. <laughs> 그럼 알게 되니까, 그럼.
여자구나.
여자에 가깝다고 할 수 있지. 저의 직업은 뭐예요?
직업이 계속 바뀌죠?
그냥 만능 엔터테인먼트.
만능 엔터테인먼트?
응.
그리고 엑스와이, 엑스와이라 했나?
그건 아까 말해. 나중에 호호티비로 돌려보시면.
센데?
공인이에요, 공인? 아니, 아, 만약에 그 위인이라던가 현존 인, 인물이라던가.
아, 공인이시죠.
현존하는?
되게 유명하신, 어, 유명하신.
현존하는 공인.
현존, 역사에도 살아 계셨고 현재도 오, 살아 계시는, 현재 저희 기억에 살아 계신.
현존 음.
응.
기억에? 그럼 중. 아, 마음에도 있고 생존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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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사람은 뭐 하셨어요?
뭐 하셨냐고요?
네.
요리도 하시고 남편분이랑 잘 지내세요.
어, 너무 큰 걸 주셨잖아요.
나 이게 안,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이름 떠올랐는데 까먹었다.
국적이 어디예요?
사우스 코리아인가?
노스 코리아는 아니죠?
노스는 아닌 것 같아요.
응, 노스 코리아는 아니죠.
이 사람 대표적인 업적, 이 사람 딱 떠오르는 업적이 뭐예요?
없는데요.
아, 대표적인 어, 업적 말해드릴게요.
아까 과거에 또 있다 하셨으니까.
어, 아, 그 사람의 대표적인 그거는
글을 쓰셨지 않을까요?
딱 네이버 치면 나오는 대표적.
그 불교를 약간 대중적으로 이렇게 하셨어요. 불교를 대중화하셨어요.
지금 근데 살아계신다 했죠, 근데?
아니요, 아니요.
아, 기억 속에.
네, 기억 속에 살아계신다. 불교 대중화에 힘쓰셨죠.
서로 몇 글자인지 얘기해 줄까요?
아, 몇 글자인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몇 글자예요?
세 글자.
세 글자? 네 글자예요.
주지스님?
땡. 세 글자예요. 주로 어디에서 많이 보이세요? 이 사람은? 좀 방송이나 이런 데 있잖아요.
유튜브?
유튜브?
응, 유튜브.
유튜브.
난 최근에 유튜브에서 제일 많이 본 것 같아.
맞아, 저도.
김계란?
이차돌?
아니요.
이차돌? 이차돌?
이차돌.
네.
어느 프로에 자주 나오세요? 예능이랑
아...
그게 좀 애매한 게 가족이라고 봐도 되고.
팽현수?
와.
이게 실제로 만나본 적 있어요? 실제로 만났어요?
저는 있어요.
있어요?
네.
진짜?
홍석천.
아.
레전드, 레전드.
이거 편집할까요? 질문 다시, 질문 다시 편집하고. 어, 떨어질 뻔. 아.
몇 인조 걸그룹이죠?
걸그룹이요? 몰라요.
몇 인조예요, 그럼 몇 인조?
아, 몇 인조. 오, 막 왔다 갔다 했죠?
맞아.
막 이게 막.
아, 이런 기분이구나.
솔로로도 나오고.
아, 그쵸.
어.
한 명으로 나왔다가.
맞아.
이제, 음, 그랬죠. 저는 남자 그룹인가요? 여자 그룹인가요?
음... 걸그룹이에요? 어, 요즘 뜨는 그룹이에요?
어...
저 요즘도 봐요.
네. 가...
넌 말하지 마요. 아, 요즘 티비 나와요?
네, 나와요.
나오긴 나오는
이 그룹으로? 이 그룹으로?
어, 어, 그건 두 번째 질문이죠.
약간 요즘 나온다.
네, 요즘 나와요.
저 최근에 데뷔한 친구들이에요? 그룹이에요?
최근에 데뷔한 사람, 데뷔, 여러 방면으로 데뷔한 사람이 있죠, 최근에.
어,
<laughs> 많은, 다양한 방면으로 데뷔를 한 사람이 있어요, 어, 다양한 방면으로 데뷔를 하고 있죠. 대표곡이 뭔가요?
오.
여러 개 있지?
맞아.
어.
아니, 몇 개를 물어본 게 아니라 뭐가 있냐고.
아, 거의 나오는 거 맞아.
어.
거의 다 떴으니까.
어, 맞아. 인기 많았지.
아.
그래서 뭐냐?
그 이 그룹은 최근에 앨범 낸 적 있어요?
최근에요? 최근에 어...
아, 방금 우리 속 시원하게 얘기했는데.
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없어요, 없어요.
아, 이거 어렵다.
소녀시대? 레드벨벳? 투애니원?
오! 어, 근데 이거 막 찍기잖아요, 이거는. 너무 찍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저 먼저 질문할게요. 동물에도 종류 있잖아요. 포유류인지, 막 파충류인지 이런 거.
파충류입니다.
파충류요? 어, 나 몰라.
나도 몰라. 맞을까?
육지동, 육지에 있어요? 바다에 있어요?
육지에는 있는데 물에도 한 번씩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음.
다리가 몇 개예요?
음, 다리가 음, 다리를 이게
음.
솔직하다.
어, 다리를
오, 이거 되게 세본 적은 없는데 정말 많을 거예요.
그런가? 내가 생각했을 때는 하나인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다고?
하나라고 해야 되나?
많.
하나? 음. 하나가 있을 수가 있고 다리 지탱이 돼요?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에이.
아.
그럼 저는 약간 몸집이 큰 편이에요? 작은 편이에요?
적절한 편이에요. <laughs> 적절한.
음, 적절.
음, 적절해요.
아, 저쯤 하겠구나 싶은 딱 그 정도 사이즈.
<laughs> 무슨 말이지?
예. 저는 곤충이에요?
아니요. 보통 땅에 있나요?
전 이곳저곳에서 많이 봐요.
저도요.
네.
땅에서도 보고 저기 어디 벽에서도 보고 저기 어디 뭐야 나무에서도 보고.
아,
혹시 이렇게 얘를 애완으로 키우는 사람이 있어요?
어, 있을 것 같아요.
어, 전, 네, 전 봤어요.
있을 것 같아요.
저 봤어요.
네.
이 주변에서 실제로 애완으로 키우는
네, 저는
네.
사람을.
봤어요.
주로 뭘 먹나요?
이것저것 다 먹는 것 같은데?
진짜 근데 진짜 이것저것 다 먹어요.
어, 이것저것 다 먹어요.
거의 뭐 잡식.
뭐, 물도 마시고. 응.
물이야 다 먹죠. <laughs> 물이야 다 먹죠. 어.
다리가 눈에 보이나요? 사람 눈에?
안 보여요.
음,
안 보여요.
다리가 없어?
음,
달팽이?
음.
말.
아!
마지막 세 번째 게임은 이 등, 삼 등에게도 기회가 주어지는 촉각 게임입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네, 이제 안대를 벗고 뒤를 돌아주시면 됩니다.
안대 벗어요?
네, 지금 벗으셔도 돼요.
저 살아있는 거 아니에요?
어, 어떡해요.
아.
그럼 이제 손 넣어주시면 됩니다.
누가 들었어? 이거 누가 들었어?
음.
구호 말해주세요, 구호.
블랙이니 블랙핑크
누구?
싫어.
네, 누구?
황도.
와. 정답. 안대를 벗어주세요.
벗, 벗으라고요?
네.
<laughs> 네, 뒤 도셔도 됩니다.
뒤돌아도 돼요?
근데 박스는 최대한 응시를 하지 말아주세요. 손 하나, 둘, 셋 하면 천천히 넣어주세요. 하나, 둘, 셋. 박스는 보지 말고 최대한.
어머, 아무 반응이 없어요.
근데 이거 물
어, 터졌다. 어?
그러니까 진짜.
오른쪽 왼쪽 잘 뜯어 삼각김밥. 미더덕.
정답.
와.
뭐야?
마지막 삼 라운드 뒤 먼저 돌아주세요.
네?
가나씨, 가나씨. 어, 예쁘게들 생기셨는데 안경 한번 벗어주시고
어.
아래는 최대한 보지 말고 손 넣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지 껴도 돼요? 반지 끼고 넣어도 되는 거예요?
어, 아, 네, 괜찮습니다.
괜찮을까요?
저희도 먼지가 잘 안 보입니다.
어, 여기가 시원한데?
네, 넣어요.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어, 어. 아니 아니 잘 생각하세요.
이거 구호 말하셔야 돼요.
어.
틀리면 일 점 깎이고 조 구호 외치셔야 돼요.
가나 좀 만져봐. 가나 좀 만져봐.
없는데 아무.
만지고 있어.
가나 가져왔어. 가나 가나 손에 있어. 가나 손에.
어, 지금 만져봐.
유진아 공기 만져요.
정답.
아니요, 조구호 말하셔야 돼요.
아, 꿀팁!
조구호, 조구호.
와, 이거.
십, 십. 여러분, 십. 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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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정답.
아, 향이 지금 난다.
저희가 마지막 삼 라운드 게임까지 진행을 했는데 이 등이 공동 이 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블랙핑크 팀과 쿨팀의 이, 삼 위 겨뤄내기 게임을 한 번 더 할 건데 마찬가지로 촉각 게임을 진행할 겁니다. 촉각 게임을 진행하는데 이번에 인물 맞추기로 여기 세 명의 출연진이 앉아 있을 거예요. 그 세 명을 제한 시간 동안 다 만져보고 최대한 많은 인원을 맞춘 사람이 승리하게 되는 겁니다.
시작.
뭐야?
좋아요, 신중하게.
뭐야, 얘는? 뭐지? 뭐야?
삼십 초 경과.
뭐예요? 머리 이거 붙였나? 남자야? 누구지 얘가? 머리가 왜 이래?
자, 정답 말해주세요.
민국이? 민경이? 가나?
와.
시작.
어. 어, 아닌데. 어, 아, 한 명 긴가민가한데 지금. 어. 정답.
오,
어, 그냥 이름으로 해도 돼요?
네.
어, 홍서 선배님, 민지, 용리.
우와.
우와. 어떻게 알지? 대박.
어떻게 알아?
네, 저희가 일 부 팀 게임은 이렇게 끝이 났는데요. 저희가 일 등은 바로바로 삼각김밥팀. 그리고 아쉽게도 이 등은 쿨팀. 네, 마지막으로 저희 삼 등 블랙핑크팀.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이 부에서 만나요. 저희 이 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할 건데 이 부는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호덕이의 축하 공연, 공연을 시작으로 저희의 장기자랑이 있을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우리 학교의 마스코트 호덕이 나와주세요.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This is dead heavy, can't hear the bass, Ladies and gentlemen, I got the medicine, so you should keep your eyes on the ball.
우리도
나쁘게
떠나요 둘이서.
나
지금 서울에 함께하고 있는 지금 이 공기가.
.